안녕하세요. 오토기어 김정민입니다. 공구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긴급하게 말씀드릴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외장 그래픽 그램 이천이십삼 년형 십칠, 십육 모델은 다 재고가 소진이 됐습니다. 저희가 충분히 재고를 준비했는데도 불구하고 워낙 이쪽에 또 많은 분들이 몰리셔서 아 이번에도 이틀 충분하게 수량을 저희가 감당을 못하는 상황이 돼서 <laughs> 일단 너무 죄송스럽습니다. 예, 취소 물량이 있으면 빠르게 업데이트를 하고요. 지금 재고를 좀 더 찾아보고 있기는 합니다. 음, 그래서 이번에도 원하시는 그런 인기 모델이 조기 종료가 됐으니까 뭔가 좀 보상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 우리가 상거래를 할 때는 무조건 금전적인 보상이 최고예요. 그 이상의 성의 표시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뭐 이렇게 됐습니다, 양해해 주십시오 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좀 더 위로의 차원으로 뭐 이렇게 금전 보상이 최고의 위로죠. 그렇다고 지금 공구 참여하시는 분들이 지금 신청수만 천오백 분을 넘기고 있어요. 그러니까 만 원씩만 보상해도 이게 천오백만 원 아닙니까? 엘지 입장에서도 말을 꺼내기가 어려운 상황이라 제가 그럴 바에는 어차피 노트북 사면 마우스 사야 되지 않냐. 그램 전용의 휴대용 무선 마우스가 있어요. 엘지 정품에. 이게 삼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됩니다. 최저가 기준으로는 한 만 오천 원 정도 되는데, 이건 배송료까지 하면 한 이만 원 가까이 들어가잖아요. 이것도 사는데 일이고 추가 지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거 양해를 구하고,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참여한 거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시원하게 시원하게 이천 대 싸라. 이천 대 마우스. 사실 말이 이천 대지 마우스 아무리 얼마 안 해도 최저가로 잡아도 삼천만 원이잖아요. <laughs> 엘지가 아 징하다. 하지만 좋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열정적으로 참여를 하시기 때문에 아 우리도 너무 고무되고 기분 좋고 보답을 해드리고 싶은 차원에서 이천 개 마우스를 일단 확보를 해서 몇 분이 됐던 구입한 모든 분들에게 이 마우스를 추가로 증정을 해서 동봉을 해드리는 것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구입하신 분들, 또 앞으로 구입하신 분들은 이 엘지 정품 정가는 삼만 원짜리입니다. 그런데 항상 뭐 많은 분들이 최저가 기준으로 얘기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럭저럭 한 이만 원 정도 들어가는 배송료까지 하는 이 마우스도 여러분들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 그래서 요걸 이천 개를 확보를 해서 드리는 걸로 결정이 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몇몇 분들이 아직도 질문을 많이 하세요. 에스에스디가 교환되는 거냐, 기존에 있는 걸 빼고 주는 거냐? 아닙니다. 추가예요. 하나 더 드리는 겁니다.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를. 그러니까 이오육은 일 점 이오육 테라바이트, 오일이는 일 점 오일이 테라바이트로 드리는 겁니다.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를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가 피씨아이이 사 점 공 최신 버전입니다. 아니, 제가 노트북 스펙이 얼마나 깐깐한데 저한테 장난 못 쳐요. 피씨아이이 삼 점 공 넣어놓고 티낸다? 절대로 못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네이버 최저가 기준으로 할인율 가장 적은 게 십오 퍼센트 이상 저렴하고 할인율 가장 높은 건 이십삼 퍼센트 저렴한 가격으로 책정이 됐는데, 거기에는 에스에스디 일 테라바이트 가격분이 적용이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여기에서 십오만 원이 더 내려가는 겁니다. 최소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삼 퍼센트 더 낮게 공급가를 책정을 했는데, 여기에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 혹은 램그램을 구입하시면 삼십이 기가바이트 디디알 파이브 소딤 메모리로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십오만 원이 더 내려가는 효과를 보시는 거니까 제일 적은 할인율이 한 이십육 퍼센트 되고요. 제일 높은 게 한 삼십오 퍼센트 될 겁니다. 계산해 보면 그렇게 나와요. 거기에다가 이제 저희가 모니터, 직접 저희가 기획한 이 모니터를 외장 그래픽 이천이십삼 년 구입하신 분들에게는 십일만 구천 원에, 그리고 또 그 외 분들은 이십일만 구천 원에 제공을 하는 거니까 십일만 원에서 이십일만 원 정도가 더 경우에 따라서는 내려가는 겁니다. 같이 구입을 하시면. 그러면 할인율은 더 높아지는 거죠. 이 모니터는 보시면 이렇게 커버 겸 스탠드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유에스비 타입 C, 미니 에이치디엠아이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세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신청하신 분이 천오백 분을 넘어서서 거의 이천 분 가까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엘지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셨으니 먼저 소진된 분에 대한 죄송스러운 마음, 그리고 이 엄청난 성원에 대한 감사의 표현에서 이천 대의 엘지 정품 무선 마우스를 드린다고 한다 하면 엘지 차원에서는 한 삼천 더 쓰는 겁니다. 이 말이 삼천이지. 이렇게 최고로 낮춘 가격대에서는 큰 부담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랑 공구하기 싫어할 텐데도 자꾸 하는 이유가 엘지 분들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큰 성원을 보내주시고, 예, 사랑을 보여주시니까 거기에 막 고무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고 나면 또 후회해. 괜히 했나 싶고 <laughs> 좀 당했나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좀 그렇습니다만, 어쨌든 예, 그런 부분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에, 또 인텔 소프트웨어 패키지라 그래서 칠백팔십 달러 상당의 이 소프트웨어가 무상 제공되는 것도 여러분들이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글 오피스, 그리고 한글 폰트, 이것도 상당히 값으로 따지면 꽤 나가요. 요것도 무상 제공입니다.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관련해서 신경 쓰실 게 없어요. 그리고 이제 FreeDOS 제품이니까 윈도우를 따로 구입을 하셔야 되잖아요. 윈도우가 한 이십만 원 정도 합니다. 십구만 오천 원, 십구만 구천 원 이렇게 판매가 돼요. 근데 그것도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윈도우 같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만 구천 원에 저희가 제공을 할 겁니다. 이것저것 다 합치면 뭐 굉장히 저렴하게 저희가 이끌어낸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구 관련해서 가격 조건과 관련해서는 아, 뭐 이보다 더 저렴하게 구입하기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참여하실 줄 알았는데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공구에 참여하실 줄은 사실 거기까지는 예상을 못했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성원을 보여주셔서 어쨌든 마우스, 이게 얼마 안 되기는 하지만 뭐든지 그렇습니다. 이게 모아놓고 보면 이게 굉장히 덩어리가 크거든요. 그러니까 그래도 좀 성의 있게 뭐라도 하나 챙겨드리려는 마음으로 추가 혜택 구성을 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좀, 좀 예쁘게 <laughs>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오늘 자정까지 신청을 받고요. 내일 오전 아침 한 여덟 시 반이나 아홉 시 사이에 이제 문자가 가기 시작할 겁니다. 스팸 문자에 들어가지 않았는지 꼭 그거 보셔야 됩니다. 이게 가끔 광고 비슷한 거는 스팸 문자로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그렇게 설정하신 분들이 계시니까 그거 한번 꼭 보시고요. 그 다음에 세부 항목 선택은 구매 페이지가 열리면 거기에서 이제 세부 항목 에스에스디든 메모리든 선택하는 항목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통해서 구입을 하시면 될 거라고 봅니다. 아직까지 이제 에스피 모델 이천이십사 그램 프로는 재고가 충분히 남아 있는 상황이고, 내장 그래픽은 충분히 수량이 지금 준비되어 있는 상황이니까 외장 그래픽을 놓치신 분이라 그러면 인텔 십사 세대 울트라 파이브 프로세서에 들어가 있는 내장 그래픽 성능이 기존 십삼 세대 대비 거의 두 배 가까운 성능 향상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괜찮은 구성이라고 보니까 아마 대체 모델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저야 뭐 중간에 이렇게 조율을 해서 소식을 전하면서 이것저것 요구하는 입장입니다만, 지금 엘지 관련된 유통사들 그리고 엘지 담당자분들은 예, 오월 오일, 육일 지금 정신없습니다. 이거 주문 들어오는 거 합산하고 배송 준비하고 그리고 또 관련된 제품들 세팅하고 지금 이틀 휴일을 거의 다 반납하면서 계속 일을 하고 나름대로는 열심히 대응을 하고 있으니까 아마 마무리될 때까지 저희가 잘 관리 감독해서 별 문제 없이 마무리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자정까지 구매 신청은 열려 있고 내일 아침부터 구매 링크는 스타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좀 감안하셔서 뭐 최종적으로 오늘 뭐 구입하실 분들이거나 아니면 뭐 나, 다음에 난 보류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잘 결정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조금이라도 서로 득이 되는 방식으로 도움을 주고받고 하면 그게 사람 사는 세상 그 맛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또 빡빡한 그런 우리 생활 인생사에 내일을 또 기대하게 하는 작은 촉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공구와 관련된 특별 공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